오늘의 한문 사자소학입니다. 위인자이 갈불이 효리요 욕보기덕인된 호천망극이로다. 신필성기하야 필관필수하라. 혼정신성하고 동온하청하라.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위인자이 갈불이 효리요 욕보기덕인된 호천망극이로다. 신필선기하야 필간필수하라. 혼정신성하고 동온하청하라. 뜻과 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할위, 사람인, 아들자, 놈자, 어찌 갈, 아닐불, 할위, 효도효, 하고자 할 욕, 갚을보, 거기, 큰 덕, 하늘호, 하늘천, 없을망, 다할극, 새벽신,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 기, 반드시 필, 대야관, 반드시 필, 양치질할 수, 어두울 혼, 정할 정, 새벽신, 살필성, 겨울동, 따뜻할 온, 여름하, 서늘할 청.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위인자자이 갈분리효리요 역보기덕인된 호천망극이로다. 신필선기하야 필관필수하라. 혼정신성하고 동온하청하라. 그 한문에서는 그 문장 순서가 주어, 서술어, 목적어 순으로 되어 있는 것이 많으니까 주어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인자, 위인자자이, 놈자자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사람의 자식이 된 자가, 할 위자가 될 위자로 사용된 경우입니다. 사람의 자식이 된 자가 어찌 갈 아닐불 할위 효도효, 어찌 어찌 효도를 하지 않으리요. 하고자 할욕 갚을보 거기 큰덕, 그 언덕을 갖고자 할진된 하늘호 하늘천 호천 하늘입니다. 없을망 다할 극 망극 다함이 없다. 호천망극 하늘처럼 다함이 없도다.
새벽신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 기. 새벽에는 반드시 먼저 일어나서 반드시 필 대야관. 대야관자가 여기에 씻을관자로 사용됐습니다. 반드시 필 양치질할 수, 반드시 세수하고 반드시 양치질하라. 다음에는 반대되는 말이 이어졌습니다. 어둘홍 정할정 새벽신 살필성. 어둘혼은 날저물 혼으로 쓰였습니다. 저녁이라 하는 뜻입니다. 혼정, 저녁에는 잠자리를 정하고 새벽신 살필성, 새벽에는 문안을 살피며. 그 다음에도 반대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겨울동 따뜻할 혼, 겨울에는 따뜻하게 하고 여름하 서늘할 청, 여름에는 서늘하게 해드려라. 이상으로 사자소학을 살펴보았습니다.